한국어로 하는 별의별 한국 이야기 비빔 챗!
비빔.
비빔챗! 두 분 혹시 반려동물을 지금 키우고 있거나 키워보신 경험이 있으신가요?
지금은 아닌데 저도 키워봤었고 경은 씨는 지금 키우고 있죠.
네.
여러 마리. 굉장히 많은.
제가요?
네.
키우고 있나요?
지금 수십 마리 아니에요?
<laughs> 키우고 싶다.
아, 진짜요?
어, 저도 알고 있는데.
네. 집에 물고기 있잖아요.
뭐죠? 아,
지금 물고기 무시하시는 거예요?
와, 저는 물고기를 반려동물이라고 생각을 한 번도 안 했나 봐요.
와, 진짜 오늘. 아, 진짜요? 제가 오늘 가서 말해줄게요.
<laughs> 네.
<laughs> 너네들
어, 제가 사과해야겠네요, 물고기들한테.
아,
가서 오늘 좀 간식도 주고 그러세요.
물고기는 간식을 줄 수가 없어요.
네. 알아요. 저도 키워본 적이 없어서. 네.
아, 물고기 키워본 적 없어요?
네.
아, 네.
음,
네. 아무튼 지금 키우고 있는데 물고기는 그래도 손이 덜 가죠?
네. 오, 정말 덜 가죠.
음.
원래 물고기를 다섯 마리부터 시작했어요. 아니다, 여섯 마리부터 시작했거든요.
네.
네.
근데 그 여섯 마리가 새끼를 막 낳으면서 지금 한 스무 마리 정도로 많아졌어요.
음.
정말 많아졌고, 그냥 아침에 한 번만 밥을 주면 돼가지고
어,
음.
굉장히 키우기 쉽더라고요.
네.
근데 최근에 너무 추워져서 물고기 한 마리가 죽은 거예요.
아,
그래가지고 그 어항을 목도리로 둘둘둘둘 감아놓고 막 따뜻한 물도 넣어주고 막 이렇게 했어요.
음.
어,
그래도 아예 아무것도 안 해도 되는 건 아니네요.
어, 그럼요.
어.
먹이도 하루에 한 번씩 꼭 줘야 되고, 그리고 그래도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좀 청소를 해줘야 되고,
네.
음.
물도 갈아줘야 되고, 그렇게 해야 돼요.
네.
그럼 지금 스무 마리 정도라고 하셨잖아요.
네.
뭐 몇 마리까지 올리겠다.
<laughs> 목표가 있는 건 아니죠?
그, 뭐, 목표치
<laughs> 전혀
네.
같은 거 없으세요?
아니죠.
어쩌다 보니까 그냥 키우는 거죠.
네. 오히려 이렇게 보, 보다가, 어머, 얘 또 임신했네. <laughs> 어떡하지?
아, 그게 보여요.
네, 보여요. 배가 완전 볼록하게 나와요.
아,
그리고 약간 좀 피해 다녀요. 다른 물고기들을.
음.
음,
그래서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얘가 또 임신하면 어떻게 해야 되지? 좀 어항을 좀 큰 걸로 바꿔줘야 되나 고민하고 있어요.
음. 음. 네.
음, 혹시 그, 그러면 출산하는 그 순간을 혹시 보신 적은 없어요?
아니요, <laughs> 그걸 본 적은 없어요.
아, 다음날 일어났을 때 뭔가 많아져 있네?
네.
이렇게.
네, 새끼들이 막 숨어져 있더라고요.
어,
음, 재밌네요. 그러면 앞으로는 물고기 말고는 다른 애완동물 또는 반려동물, 요즘에는 반려동물이라는 말을 더 많이 쓰니까 어, 키울 생각은 없죠.
네.
아니요, 있어요, 저는.
아, 그, 그래요?
네네. 저는 어, 어렸을 때 반려동물을 한 십이 년을 키웠기 때문에 제 딸도 똑같은 경험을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어요.
음.
그래서 사실은 저는 강아지를 키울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제 딸이 갑자기 고양이에 완전 빠져가지고 자기는 고양이를 키우고 싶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더라고요.
음. 음.
그래서 지금 좀 그냥 어, 언젠가 고양이나 강아지 중에 한 마리 정도는 키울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요.
음. 그럼 승환 씨는 어렸을 때도 키운 적은 없었어요?
저는 강아지나 고양이와 같이 살아본 적은 없고, 어렸을 때 토끼, 그리고
음. 끼.
오,
햄스터가 집에 있었어요.
음.
그래서 그때 뭐 밥도 주고 물도 주고 이렇게 했던 기억이 있어요.
네, 토끼랑 햄스터가 한때 굉장히 인기였죠.
네, 한때 뭔가 되게 인기가 많아서 집집마다 뭐 한 마리씩 있고
네. 음.
어, 근데 토끼랑 햄스터는 수명이 어떻게 돼요?
수명이 그렇게 길진 않았던 것 같아요.
네, 짧아요.
어,
짧고 잘 사고로 죽기도 하고 그래서 좀
맞아요.
어,
키우기가 굉장히 어렵더라고요.
음,
음. 근데 유행을 탈 때 저도 막 봤었는데 별로 그렇게 키우고 싶다는 생각을 안 했거든요. 토끼나 햄스터는 그런 생각을 안 했는데 저는 지금까지 강아지를 두 마리 키워봤고 그 다음에 닭을 키워봤어요.
음.
<laughs> 네, 네.
병아리부터 키운 거죠? 아,
닭부터 키울 순 없잖아요. <laughs> 갑자기
아니, 닭부터 키울 수도 있긴 하죠.
그런 사람 없을 것 같은데 어디 가서 닭을, 닭을 사와서
어, 다 자란 닭을 입양해가지고.
데려와서.
이제부터 우리 집에 살면서 알을 낳아라 하지는 않을 것 같은데 저는 초등학교 때 한 삼 학년 때 산 것 같아요. 사서 집에 가는 길에 백 원에 샀어요.
음, 음.
병아리를.
우리 초등학교 때 그렇게 병아리를 많이 팔았었잖아요.
네. 그렇죠.
유행이었잖아요. 한 백 원이었던 것 같아요.
그때 이제 백 원이었고 그 병아리가 뭐 예방접종을 받았는지 아니면 건강한지 이런 거 확인이 안 돼요. 그냥 아이들한테 파는 거니까.
네.
그래서 병든 병아리도 많았고 했는데 저는 운이 좋아서 굉장히 건강한 병아리가 어, 저희 집으로 왔고 갔더니 엄마가 막 뭐 약간 혼내시면서 어떻게 키우려고 그러느냐라고 하시면서 갑자기 안방에 가서 장롱을 열고 거기서 무슨 베개를 하나 꺼내시는 거예요.
음, 음. 오,
베개. 근데 베개가 뭘로 가득 차 있었냐면 뭐라고 하죠? 좁쌀?
우와.
음,
좁쌀로 가득 차 있었어요. 근데 그게 제가 아기 때 베던 베개인 거예요.
아,
음,
그래서 그걸 뜯어가지고 <laughs> 그냥 이 병아리한테 음식을 사서 주진 않으시고 그걸 이거, 이거 필요 없으니까 이거 뜯어서 주자 했는데 병아리가 그걸 먹고 잘 자랐어요.
어, 우와.
잘 자라고 네, 그 닭이 되기 전 단계를 중닭이라고 하- 하는데 중닭까지 될 때까지 다 먹고 그 뒤로는 네, 그 좁쌀을 다 먹고 네, 계속 줘서 다 먹고 새 모이처럼 생겼어요.
너무 신기하다. 다 먹고. <laughs> 그 좁쌀을 중다까지 먹었다고요?
이게 오래돼서 마르니까.
아,
그리고 나중에는 배추 이런 거 주니까 점점점 자라서
음.
우와, 신기하다.
어, 끝까지 잘 컸어요.
여러분, 영상 재미있게 보셨나요? 이 영상의 다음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talk to me in korean dot com으로 오세요. 웹사이트에는 더 많은 레슨과 함께 내용을 잘 이해했는지 확인할 수 있는 퀴즈도 준비되어 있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감사합니다.